안녕하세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익을 현실로 만드는 남자 수현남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움직이는 종목 하나 있습니다. 단기 이슈로 급등락하는 테마주가 아니라 실제 산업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는 기업, 바로 HJ중공업입니다. 최근 방산, 조선, 해양플랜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모두 하나의 축으로 연결되고 있죠. 그리고 그 교차점에 정확히 HJ중공업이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을 보면 해양과 방위산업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은 방위력 강화를 명분으로 해군력 확충에 나서고 있고, 중동은 에너지 플랜트와 항만 건설을 동시에 확대하고 있죠. 이 흐름에서 한국 조선 방산 기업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전략 자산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HJ중공업은 다른 조선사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처럼 대형 선박 중심이 아니라 소형 특수선, 즉 전략함정과 방위용 함선에 특화돼 있죠. 이건 단순히 틈새 시장이 아니라 글로벌 국방 패러다임이 변하면서 커지는 시장이에요. 미국은 이미 자율무인 수상정 개발을 확대 중이고, 영국, 호주도 소형 공기동 전투함을 늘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해군 중심에서 해상 방어 체계로 구조가 이동하고 있죠. 그 과정에서 고효율, 고기동, 다목적 전투함이 핵심입니다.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바로 HJ중공업이에요. 실제로 주가 흐름을 보면 2024년 상반기 이후 HJ중공업은 완만한 추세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이건 단기 이슈가 아니라 수주 기반이 탄탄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최근 몇 년 동안 HJ중공업은 민간 조선보다 국방 특수선 비중을 높이면서 구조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단가 낮은 상선 대신 단가 높은 군용 함정 공공선 중심으로 매출 포트폴리오를 조정한 겁니다. 조선업은 결국 수주 싸움이죠. 그런데 HJ중공업의 특징은 수주 잔고가 단순히 쌓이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개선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2024년부터 진행 중인 해군 고속정 사업, 해군 경비함 수주, 그리고 해외 군수 관련 프로젝트까지, 이건 일시적인 계약이 아니라 국방 인프라 체계에 편입된 구조적 매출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단기 실적 변동보다는 국가 예산 흐름과 연동되는 매출 구조를 갖췄다는 거죠. 이건 방산주 중에서도 매우 안정적인 포지션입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수주 호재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HJ중공업은 조선과 방산이 동시에 묶이는 드문 기업입니다. 이 구조가 왜 강력하냐면 조선 기술이 방산 기술로 바로 확장되기 때문인데요. 조선 기술의 핵심은 철 구조물, 추진체계 제어 기술. 이건 방위산업의 핵심 기술과 80% 이상 겹칩니다. 결국 HJ중공업은 조선에서 확보한 기술력을 방산으로 그대로 전이할 수 있는, 즉 수평 확장형 성장 구조를 가진 기업이에요. 여기에 글로벌 시장 변수가 겹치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중동 지역은 대규모 해양 방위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죠. 사우디, 유럽, 카타르 이 세 나라가 모두 한국과 군사협력 및 조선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소형 함선, 경비선, 고속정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고, 이건 현대중공업, 한화오션보단 HJ중공업 같은 중형 특수선 업체에서 직접적인 수혜로 이어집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방산사업은 수주 일정이 불규칙하고 한 번 지연되면 연간 실적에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는 HJ중공업은 여전히 부채 비율이 높아요. 공사 지연이나 인건비 상승이 겹치면 단기 실적이 흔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재무 리스크는 수주 기반 산업에서 가장 빠르게 해소되는 유형입니다. 즉 실적 악화가 아니라 성장 전환기의 진통으로 보는 게 맞아요. 결국 HJ중공업의 핵심 포인트는 방산 중심의 구조 개편과 해양 플랜트 복귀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움직이면서 단순한 조선사가 아니라 국가 인프라형 방산 기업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사업 모델 자체의 체질 변화입니다.
이 시기에 들어온 투자자들은 단기 주가보다 산업 value chain 변화에 베팅하는 셈이죠. 그래서 지금 HJ중공업의 구간은 고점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중장기 재평가가 시작되는 초입입니다. 조용할 때 움직이는 종목이 진짜 세력주라고 하죠. 지금은 거래량이 많지 않지만 매집 형태는 명확하게 보입니다. 가격은 눌려있고 거래량은 줄었고 이건 전형적인 재매집 패턴이에요. 즉 위로 터질 준비가 끝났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HJ중공업은 지금 시장에서 무겁지만 깊은 흐름을 만드는 종목입니다. 단기적 이슈로 흔들릴 순 있어도 방산과 조선의 결합 구조가 이미 시장 밑단에서 힘을 만들고 있죠. 이제 남은 건 타이밍이에요. 언제 폭발하느냐의 문제지 될까 안 될까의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차트로 들어가서 구체적인 가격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디서 세력이 움직였고 어디가 지지 구간이며 다음 파동이 어디서 시작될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월봉부터 보겠습니다. HJ중공업은 2007년 고점이 무려 97만원대, 그 이후 거의 17년 동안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장기 하락이 2024년 들어서 완전히 멈췄어요. 2024년 10월 2180원을 찍고 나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구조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단기 세력 장난이 아니라 장기 추세의 전환 시그널이에요. 특히 월봉상으로 5개월선, 20개월선, 60개월선, 120개월선이 한 곳으로 수렴된 뒤 상방으로 벌어지는 모습, 이건 장기 정배열 초기 패턴입니다. 거래량을 자세히 보면 더 명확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거래량이 갑자기 10배 이상 증가했어요. 이건 개인 매매로 절대 나올 수 없는 구간이에요. 즉 장기간 눌린 종목에서 기관과 세력이 평단을 새로 만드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의 특징은 가격은 조금씩 오르는데 거래량은 점점 줄어드는 형태. 이건 상승 에너지를 축적하는 재매집 구간이에요. 그리고 2025년에 들어서면서 그동안 쌓아왔던 거래량이 한꺼번에 폭발했습니다. 가격은 불과 1년 만에 2,000원에서 34,000원, 무려 15배 상승이죠. 이런 급등은 단순 테마로는 불가능합니다. 즉 시장의 구조적인 자금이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그 중심에는 방산, 조선, 플랜트 복합 수주라는 명확한 실적 기반이 있죠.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이게 끝이 아니라 1차 파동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즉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 첫 번째 계단을 만든 상태예요. 자, 주봉 보겠습니다. 상승 이후 현재 구간은 단기 고점 조정, 중기 눌림목 구조예요. 34,000원에서 고점을 찍고 25,000원대까지 조정이 나왔죠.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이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하락이 아니라 조정석 매집형 거래량 감소 패턴이에요. 즉 위에서 팔고 나가는 게 아니라 물량이 다시 아래로 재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주봉상 5주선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20주선과 60주선이 빠르게 끌어올라오면서 중기 상승 추세의 골격을 다시 만들고 있어요. 자, 일봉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그림을 보면 2024년 말부터 2025년 9월까지 약 2,000원대에서 34,000원대까지 무려 15배 가까이 폭등한 이후 현재는 조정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1차 파동 종료 후 재정비 구간이에요. 즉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재배치하는 구간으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거래량 변화예요. 고점 구간에서 폭발적인 거래가 나왔고 이후 하락 과정에서는 거래량이 빠르게 줄었습니다. 이건 투매가 아니라 수급 안정화 패턴입니다. 자, 이동평균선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흐름을 보면 현재 5일선과 20일선이 맞물려 움직이고 있고 60일선이 서서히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이건 상승 이후 조정 중이지만 이평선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다시 모이는 흐름이에요.
특히 25,000원 부근 지금 이 구간이 바로 21선과 맞닿은 자리죠. 단기적으로는 눌림이지만 이 자리를 지켜주는 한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수급 보겠습니다. 상승 초입에서는 외국인이 빠졌지만 상승이 진행될수록 기관이 꾸준히 유입됐습니다. 최근엔 기관이 일부 차익을 실현하면서 빠지고 있지만 외국인은 저점 구간에서 조용히 재매집하는 흐름이 보입니다. 이건 세력이 떠난 게 아니라 주도권이 이동 중이라는 뜻이에요. 즉 단기 시세는 흔들리지만 주체가 바뀌면서 새 평단이 형성되는 구간, 이게 바로 지금 HJ중공업의 일봉 구조입니다. 자, 이제부터 HJ중공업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 영상의 핵심 목표가 손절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영상 보셨듯이 HJ중공업 이 종목은 단발성이 아닌 중장기를 봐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냐면, 예를 들어서 52세 박종우 씨가 저한테 이 영상을 보시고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제가 저녁 9시쯤에 문자 온 걸 확인한 뒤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문자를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거고, 오늘 영상 찍는 날짜 기준 11월 5일 수요일인데 11월 6일 당장 내일 목요일부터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 이렇게 문자로 오늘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100% 무료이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아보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 자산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수현남 투자 전략팀이 기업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매매일지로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왔고, 이번 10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매번 수익을 볼 순 없겠지만 최소 4%부터 L&F 같은 종목은 23% 수익 하루 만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 누적 수익률 보시면 334% 보이시죠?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세 종목, 많게는 다섯 종목까지 드린다는 겁니다. 뭐 당연히 이거보다 수익 지금 나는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신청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당장 내일 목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딱 2주 동안 7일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저도 문자 안 보냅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손가락 잠깐 움직이셔서 010-5077-0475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시고 수익 느껴보신 다음에 도움 되셨으면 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걱정되시는 부분들이 이 번호로 문자 보내면 주식 리딩방 가입하라는 거 아니냐, 이상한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걱정되시는 부분들 있으실 건데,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절대 없으니까요. 금전 요구나 주식 리딩방 뉘앙스가 단 1이라도 있을 경우에 채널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3초 투자하셔서 수현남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긴 빠르게 사고 팔기보다는 다음 파동 전체를 통으로 잡는 전략이 맞습니다. 현재 HJ중공업의 월봉, 주봉, 일봉을 모두 보면 공통된 흐름이 있습니다. 추세는 살아있다. 다만 속도를 조정하고 있다. 즉 지금은 하락이 아니라 에너지를 비축하는 구간, 세력의 매집 기간이에요. 첫 번째 핵심 매집 구간은 24,000원입니다. 이 라인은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모여있는 지지 구간이에요. 즉 단기적으로 눌림이 오더라도 이 구간을 지켜주는 한 전체 추세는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거래량과 변동성인데요. 가격이 눌리더라도 거래량이 줄고 변동성이 낮다면 그건 이탈이 아니라 조용한 매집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급하게 진입하기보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걸 확인하면서 분할 진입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두 번째 매수 구간 22,000원입니다. 이 구간은 월봉상으로도 장기 추세선이 맞물려 있는 구간이고 세력의 평단으로 추정되는 가격대예요. 즉 세력이 실제로 물량을 가장 많이 잡아놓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흔들릴수록 기회로 봐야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은 22,000원이 종가 기준으로 완전히 이탈할 경우 단기 방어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장기 구조 자체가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즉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방향은 여전히 위쪽입니다. 이제 매집 이후의 목표 구간 보겠습니다. 먼저 1차 목표가 28,000원입니다. 이 자리는 최근 반등 고점이자 단기 저항이 몰려있는 구간이에요. 즉 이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한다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중기 상승 전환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34,000원대입니다. 이 자리는 전고점 부근 세력이 1차 차익을 실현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이에요. 즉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 구간은 1차 상승 사이클의 완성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는 비중을 점진적으로 줄이거나 일부 익절 후 재진입을 고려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 먼저 매수 포인트는 핵심 구간 24,000원에서 25,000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 이평선이 맞물려 있는 자리이자 최근 조정 이후 세력이 방어를 시도하는 가격대입니다. 즉 종가 기준으로 24,000원을 유지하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이 구간을 지켜주는 걸 확인한 다음 거래량이 줄어드는 상태에서 양봉 전환 캔들이 나오는 순간 그게 바로 단기 진입 신호입니다. 즉 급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지 확인, 거래량 감소, 양봉 전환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질 때 진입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자, 그래서 손절가는 HJ중공업의 경우 23,700원이 핵심 라인이에요. 이 가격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한다면 세력의 단기 방어력이 약화된 걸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손절은 과감하게 3%에서 4% 손실 구간에서 정리하는 게 맞아요. 이건 실패한 진입이 아니라 다음 기회를 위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그래서 익절 구간은 28,000원인데 이 자리는 단기 저항이 걸려있는 구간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면 돌파가 가능하지만 거래량이 약하다면 바로 눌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28,000원 도달 시 익절 비중 30% 정도는 바로 확보하는 게 좋아요. 이건 수익을 잠그는 구간입니다. 그 다음 2차 목표가는 30,500원 구간이에요. 이 구간은 거래량이 붙을 경우 중기 추세 전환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익절 비중을 50%까지 확대하면서 남은 20%는 추세가 이어질 경우 33,000원까지 추종 매매로 가져가는 전략이 이상적이에요. 이 방식이 좋은 이유는 이익을 확정하면서도 추세 연장의 기회를 열어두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단기 매수는 24,000원대 지지 확인 후 손절은 23,700원, 익절은 28,000원과 30,000원 단기별 분할 전략이 핵심이에요. 즉 급등을 노리는 게 아니라 확실한 구간에서 효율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구조.
이게 지금 HJ중공업의 단기 매매의 정석입니다. 지금 HJ중공업의 차트는 단기 조정 같지만 실제로는 세력의 재정비 구간이에요. 이럴 때 시장은 조용하지만 뉴스도 뜸하고 거래도 줄어요. 하지만 이런 시기가 끝나면 항상 큰 파동이 다시 시작됐죠. 그래서 지금은 불안할 때가 아니라 계획적으로 대응할 때입니다. 24,000원 지지를 지켜주는지 거래량이 어디서 다시 붙는지를 꼭 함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이번 상승 파동의 진짜 출발 시그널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분석 도와드렸는데요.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